一点九五啊，东哥跟我说了，东哥跟我说，那我放支付宝他妈有一点九五吧？余额宝，他能还我就
네, 이제 미니 팬미팅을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벌써 왔는데요. 저희가 가기 전에 팬분들을 위해 준비한 게 있잖아요, 유나 씨.
네, 저희가 오늘은 돌아가시는 길에 맛있는 걸, 오, 맛있겠다. 뭐예요? 드시라고 저희가 런치박스를, 미니 런치박스를 준비했어요. 맞아요. 이게 보면은 주스랑 스팸 무스비가 있거든요.
맛있겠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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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, 네, 맛있게 드세요.
여러분 더우니까 많이 숨, 물을 많이 드시고 많이 드셔야 돼요.
저희가 너무 아쉽지만 이제 가야 된다고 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씩 나눠요.
네.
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다음 주에 럭키걸스 플로버 많이 기대해주세요.
네, 이렇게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이렇게 더운데 물도 많이 마시고 밥도 꼭 드시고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주말인데 저희를 이렇게 시간 내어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더우신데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집 가서 푹 쉬시고 이따 생방 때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
네, 아, 오늘 주말인데 그 이렇게 더운 주말이고 더운 오늘이 그 오셔서 정말 감사하고 더 즐거웠나요? 저는 많이 즐거웠어요. 아, 즐거웠어요? 다행이다. 더 어, 앞으로 더 많은 많은 활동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저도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봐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즐거웠어요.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오늘 원희가 special 엠씨로 진행하게 되었는데 원희 소감을 들으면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
네, 제가 기회로 이렇게 쇼 음악 중심의 special 엠씨를 맡게 되었는데요. 이렇게 지금 굉장히 많이 떨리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잘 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쇼 음악 중심 본방사수 잊지 마세요.
화이팅!
둘, 셋!
지금까지 아일릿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먹어요.
우리 뒤에 계신 분들한테도 인사드리러 갈까요?
네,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, 여러분.
네, 여러분 많이. 네,
수분 섭취.
감사합니다.
또 있었어. 김유진은 못 들었어.
누구 찍죠?
누구 찍어요?
누구?
오늘부터 같은 같은 진이네 생각해보니까.
모카 일 호 아니야? 모카 일 호야?
네?
모카 일 호야?
같은 진.
둘 중 하나 맞아요?